안녕하세요. 미국 사는 똥손아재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제 로드 오브 폴른 이제 4부 공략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요. 이제 제가 그 4부 공략을 시작하기 전에 뭔가 좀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아서 지나왔던 길을 좀 되돌아가 봤습니다. 그래서 뭘 빼먹었는지 이제 보시면은 사실 빼먹은 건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이제 쭉 지나왔던 길을 쭉 되돌아가다 보시면은 이쪽에 아까 그 기사 나왔던, 전에 이제 기사가 나왔던 그 화염, 뭔가 이제 화염 지뢰를 던지던 그런 기사가 나왔던 여기에서 제가 움브라 상태에서 뭔가를 빼먹은 줄 알고 이쪽을 다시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몹들을 다 정리를 하고 여기서 이제 움브라 상태에서 뭔가를 이제 뭔가 빼먹은 게 없는지 여기를 이제 살펴봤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여기저기를 이제 좀 둘러봐도 제 기억으로는 여기에 뭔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 기억이 좀 잘못됐는지 여기에 뭐 다른 특별한 것들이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빼먹은 건 없는데요. 덕분에 여기를 이제 한 바퀴 더 돌다 보니까 제 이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제 활력들이 <laughs> 좀 모였습니다. 의도치 않게 좀 모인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공략상 어떻게 좀 빼먹고 진행한 부분은 없는데 좀 본의 아니게 좀 활력이 모였다는 점, 좀 그거를 조금 미리 알려드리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갑자기 이제 활력이 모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갑자기 좀 설명을 드렸고, 아까 그 화염 지뢰를 뿜던 그 친구를 이제 한 번 더 잡았더니, 인벤토리에 보면은 요 장렬하는 일제 사격이라는 이제 그 마법을 하나 떨어뜨렸어요. 요건 이제 몹들한테서 이제 떨어뜨리는, 몹들이 이제 떨어뜨리는 일부 마법이 있는데요. 그거를 좀 떨어뜨리더라고요. 이제 쉽게 얻을 수 있는, 걔네들이 이제 좀 잡다 보면 쉽게 얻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이제 계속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저는 지옥불 루트를 타지 않기 때문에 저 지옥불 요구 조건, 지옥불 스탯은 뭐 저한테 뭐 필요 없어서 저한테는 뭐 사실 필요 없는 아이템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제 다만 제가 이제 전에 활력을 좀 얻으려고 했는데 활력이 좀 모자랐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활력을 이제 얻어서 캐릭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는 거. 근데 어차피 이번 공략에서 여기가 제가 이제 약간의 그 스탯을 올릴 수 있는 포인트 지점이긴 해요. 이제 한 서너 바퀴 정도 돌면은 이제 쉽게 활력을 얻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얘가 이제 튜토리얼 몹이라서 얘 어그로가 잘 안 끌립니다. 이렇게 다가가도. 그래서 얘를 쉽게 죽일 수 있고요. 몇 대 맞더라도 뭐 죽는 정도는 아니니까 쉽게 이렇게 활력을 좀 얻을 수 있고, 가끔 이 친구가 인벤토리에 보시면 요 헐벗은 난도자 도끼라는 걸 떨어뜨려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돈이 꽤 이제 모이면은 돈이 꽤 되니까 이제 활력을 조금 더 얻으셔서 좀 모자란 스탯을 얻는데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저 녀석을 하나 잡고 이 진행 방향에서 요 녀석들을 이제 하나씩 잡으면 여기에 이제 요 녀석이 하나 있고요. 저 뒤에 숨어있던 녀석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앞으로도 많이 나오는 몹인데요. 이제 몹이 무브먼트가 상당히 좋죠. 이제 이런 녀석들을 좀 잡다 보면 활력을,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활력 3900은 한 두 바퀴 정도만 돌면 금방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약간 모자란 활력을 얻을 수 있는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캐릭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양이 됐으니까 이제 민첩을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을 올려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부턴 방패를 빼고 제가 이제 신성한 규탄을 이제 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무기 같은 경우는 그 스탯에 그 출혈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출혈 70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출혈이 또 터질 수 있으니까 이제 이도류로 이제 착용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조금 진행을 하다 보면 요 검 말고 또 출혈이 달린 다른 검이 하나 더 나옵니다. 그 검을 이제 이 신성기사의 검과 이제 교체를 해서 이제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이 이도류의 모션은 일단 왼쪽, 먼저 치고 오른쪽을 칩니다. 근데 왼쪽으로 먼저 휘두르기 때문에 왼쪽에 들고 있는, 오른쪽으로 먼저 휘두르기 때문에 오른쪽에 들고 왼쪽을 먼저 휘두르기 때문에 왼쪽에 들고 있는 검의 데미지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 이제 오른쪽 이렇게 검의 데미지가 들어가고요. 1타, 2타째는 이제 반대로 되니까 오른쪽에 들어있는 검의 데미지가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따라서 왼쪽에 있는 검의 데미지가 뒤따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데미지가 이제 중첩이 되는데요. 그냥 방패를 차고 있을 때에 그냥 이 한 손 데미지 보다는 약간 떨어집니다. 이 이도류의 데미지는. 그러니까 이 신성기사의 검의 데미지를 100이라고 쳤을 때 이 이도류 상태에서의 신성기사의 데미지는 한 90 정도, 이렇게 한 10% 정도가 좀 다운이 되더라고요. 이도류로 됐을 때는. 왜냐면 이제 순수하게 원래 가진 데미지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그런 그 디버프가 약간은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더 데미지가 더 좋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신성기사의 검의 데미지가 더 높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는 데미지 쪽을 오른손에 두고요. 그 다음에 뒤따라오는 데미지를 뒤쪽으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도류로 이제 진행을 하고요. 이제 몹들이 이제 정리된 상태고 레벨업을 했으니까 이제 또 진행을 하고, 여기에 이제 반지가 하나 있습니다. 던지기 해서 먹고요. 광산주의 반지라고 해서 이제 뭐 지금 현재는 뭐 다른 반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차겠습니다. 이제 사용하도록 하고요. 이거 최대 기력과 기력 재생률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스태미너 최대치가 올라가고 스태미너가 차는 속도가 좀 빨라지는 거겠죠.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저쪽에 이제 떨어지는 다리 하나가 보이죠. 저게 이제 쇼컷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뒤돌아가서 저 쇼컷을 이제 뚫어야겠죠. 진행 방향은 이쪽이고요. 이쪽에 가시면 이제 물이 고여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곳 같은 경우는 움브랄로 어쩔 수 없이 들어가셔야 돼요. 이 움브랄을 이용해서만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거죠. 근데 물에 그냥 들어가시면 이제 빠져 죽습니다. 근데 굳이 제가 이제 빠져 죽지는 않을 거고요. 움브랄로 들어가서 아직은 초반이라 저만 잘 따라오시면은 뭐 크게 움브랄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모자란다거나 하는 일은 없으실 겁니다. 이제 필드 아이템 하나 먹고 탄약 가방과 대량의 만화성 무더기를 하나 먹고요. 그냥 쭉 앞으로 가시면 또 이제 던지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또 하나 있죠. 뭐 순례자의 후드와 순례자의 붕대 세트입니다.
자, 근데 약간의 이제 두 손 이두를 쓰다 보니까 한 손보다는 공속이 약간 떨어졌죠. 근데 데미지는 그만큼 많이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이제 몇 대 때려야 되는 상황이었지만 이제 이돌이니까 두 대만 때려도 이제 정리가 되는 수준이 됐습니다. 어이구. 아, 이렇게 원래는 위에 있던 몹인데 어그로가 끌려서 그래서 얘가 또 내려왔어요. 저 친구는 이 내려찍기 하는 저 거리가 상당히 깁니다. 그래서 거리 계산을 잘못하시면은 저거에 맞아요. 그러니까 좀 생각보다 좀 멀리 떨어져 계셔야 됩니다. 저 내려찍기 할 때. 대쉬 거리가 상당히 길어요. 여기 또 있네요. 내려찍기를 한번 볼까요? 얼마나 긴지. 아, 요건 내려찍기가 아니고 또 이제 쫓아오면서 저겁니다. 엄청 길죠? 거리가. 비탄의 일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제가 수류탄을 던져버렸네요. 램프를 설정을 해놨어야 되는데 수류탄 던져서 그냥 또 못 보여드리고 지나갔습니다. 자, 이제 움브랄 비상구가 있고요. 여기 또 숨어 있죠. 이렇게 숨어 있는 녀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방금 저 녀석 이제 밀기 공격을 했는데 저 미는 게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어떤 낭떠러지가 있는 구간에서 저 밀기를 당하시면 그냥 낙사예요. 엄청나게 밀려납니다. 지금은 제가 밀려날 때에 요 정도 자리에 위치해 있었고, 제가 밀려났을 때 조금 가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요쪽 기둥이나 이런 데 좀 걸려가지고 많이 밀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밀려나는 거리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그냥 낭떠러지 구간에서는 그냥 100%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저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자, 이제 움브랄 구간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 이제 움브랄에서 나갈 수 있는 비상구가 있고요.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쇼커 있던 부분이었죠. 이제 물은 저 밑을 통해서 저 물은 이제 지나왔고요. 저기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 밑을 지나서 저쪽을 통해 가지고 저 뒤로 올라갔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으로 갈게요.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여기 상태에서는 뭐 움브랄로 들어가도 아무것도 없고요. 뭐 움브랄로 들어가도 아까 이제 물 지나와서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하나 먹었었죠. 움브랄로 들어가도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바로 이제 보스전 바로 직전으로 가게 됩니다. 신성의 통 아이템 먹고요. 이제 내려가셔서 가시면은 저기에 그 강철 여행자 아저씨가 계시는데요. 근데 뭐 다시 돌아가고 싶으시면 이쪽 오르기가 있으니까 사다리 올라가셔서 이쪽 이제 못 가고요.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시면 다시 뒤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저씨한테 가면 이제 튜토리얼 아이템을 하나 줍니다. 대화를 하고요.
You carry the lamp long enough and you'll see history repeat, over and over. If you don't want to keep retreading the same ground yourself should you fall, make use of this.
자취시샷을 하나 주네요. 이걸 사용해 보라고.
I've given you more umbral guidance than I ever had. From now on, find your own way and stay out of mine.
네 목숨도 살려줬고, 목숨을 살려준 게 아니라 그 램프 뺏기는 것도 도와줬고, 아이템도 하나 줬으니까 이제 난 줄 만큼 줬다는 얘기네요.
I've given you more umbral guidance than I ever had. From now on, find your own way and stay out of mine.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아저씨. 오케이.
I've given you more from now on.
뭐 대사도 다 끝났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씨앗을 하나 심겠습니다. 이제 심어보라고 준 아이템이니까. 그러면 이제 씨앗 개수가 1이라고 나와 있고요. 이제 램프를 들고 이렇게 꽃밭이 이렇게 이제 모여 있는 데를 이렇게 열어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심을 수 있는 곳에 나오면은 파란색 기둥이 올라오는데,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세모 버튼으로 이렇게 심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정비도 할 수 있고요. 일반 자취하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휴식도 할 수 있고 캐릭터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요. 자취간 순간 이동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묘목, 이제 제가 심어놓은 묘목이 있고, 기존의 풍차로도 갈 수 있고, 처음 시작했던 마을로도 갈 수 있고, 튜토리얼 방금 막 나왔던 그 무덤 앞으로도 갈 수 있고요. 이제 자취, 이제 고정된 자취들은 여기에 표시가 되고, 묘목은 어차피 하나밖에 설정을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최종 묘목 하나만 이 위쪽에 표시가 됩니다. 일단 뭐 휴식하기 전에 활력이 모였기 때문에 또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지금 민첩도 둘이나 올렸고 광휘도 하나 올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생명력을 이제 하나 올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인내 20, 생명력 20, 광휘 이제 나머지 다 올리고요. 민첩도 한 20까지는 좀 올릴 예정입니다. 생명력을 좀 올리고요. 그리고 휴식을 해서 리셋 한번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쪽을 살펴보면 여기 이제 문이 있는데, 예를 들면 영면의 천상교 열쇠가 필요합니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보스를 물리치게 되면 이제 영면의 천상교라는 곳으로 가게 되는데요. 거기는 이제 도착을 하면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 거기가 이제 그 오프닝에 나왔던 그 흑인 아저씨가 이제 이름이 뭐였죠? 그 아저씨가 이제 오라고 했던 장소가 그 영면의 천상교라는 장소입니다. 저희의 이제 그 어떤 이 게임 안에서 전체적인 거점이 되는 장소고요. 거기에 이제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모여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저장을 하시고 일단 보스 전까지 입구까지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통해서 이제 쭉 올라가시면은 저 위쪽으로, 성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저쪽 거기 이제 보스 가는 입구입니다. 근데 저쪽으로 바로 가지 마시고요. 일단 이쪽으로 가셔서 아이템 수거부터 하겠습니다. 이거 먹고요. 이거 먹고요. 이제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보스전이고요. 저기부터 가지 말라는 이유가 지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놔두라는 거죠. 지들끼리 이제 싸우고 치고받고 할 때까지 좀 싸우게끔 놔두라는 거고요. 또 저기에 아까 그 불 쓰던 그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그로가 끌리면 저 녀석이 이제 쫓아오게 되니까 좀 기다려 달라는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필요 없는 아이템은 좀 뺄게요. 버프 아이템도 없고 참 곤란하게 됐네요. 저 녀석을 좀 잡아야 되는데 저 녀석 피가 좀 까졌나 모르겠네요. 근데 걔도 아이고 피도 하나도 안 까졌네요. 아유, 쟤들은 뭐 하는 건지 몰라. 그럼 던지기 해서 제가 수류탄을 한두 개 던져볼게요. 좀 데미지를 미리 주고 좀 하면 수류탄. 오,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가네요. 지금까지 수류탄 쓸 생각은 왜 못했지? 수류탄. 아이고.
이도류를 들었기 때문에, 오우, 긴 거 보여요. 이도류를 들었기 때문에 이제 방패 플레이가 안 됩니다. 가드 플레이가. 그래서 세 번 때립니다. 아이고, 네 번 때리네? 오, 다섯 번? 세 번까지 때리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다섯 번까지 때리네요. 아유, 올해도 쏜다. 그만 쏴라. 넷, 다섯 때리고 비탄의 일격을 한번 넣어볼게요. 끌어당겨서 모든 데미지를 다 주게 되면, 아이고, 막타가 같이 들어가 버렸네요. 또 혼 있는 대로 유체가 끌려온다고 했죠. 그런 상황인 겁니다. 제가 비탄의 일격을 계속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계속 못 보여드리고 있어요. 참 민망합니다. 그래도 이쪽에 이제 처리가 됐으니까 이제 활력을 이제 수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외롭게 떨어져 있는 활력들이 있어요. 근데 몹들을 죽이더라도 자동으로 저 활력을 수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좀 가까이 다가가야, 아니면 이제 몹이 죽는 순간에 저렇게 이제 그 근처에 있어야 저 활력을 먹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굳이 가까이 다가가실 필요 없고 램프를 통해서 이렇게 빨아들이십시오. 그러면 굉장히 넓은 지역까지 이렇게 먹지 못한 활력을 다 빨아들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활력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아깝게 몹을 죽여놓고 저걸 못 먹고 지나가면 아깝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이제 문을 이제 열는 곳인데 지금은 안 열리고 이것도 굉장히 후반부에 연결이 됩니다. 저쪽에 이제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은 화염 내성이 낮아서 이제 움브라 상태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불이 몸에 안 붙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몸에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움브랄 상태라 몸에 불이 안 붙네요. 그러면 다시 좀 자취로 돌아가서 보스전을 하기 전에 정비를 좀 하고 다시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던지기 가능한 아이템 있고, 화염 버프가 있긴 하네요. 넣어놓고 보스전 가기 전에 쟤들은 그냥 싸우게 놔두고요. 보고 있으면 쟤들이 좀 싸울 겁니다. 지들끼리 좀 싸우네요. 자, 이렇게 저 화염 데미지 때문에 몸에 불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몸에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녀석을 데리고 조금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어그로가 끌렸네요. 걔한테 벌써. 지뢰 던지고 쏘고, 참 오래도 쏘죠. 넷. 아이고야. 비탄의 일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끌어당겨서 남아있는 피를 모두 최악 데미지로 바꿔야 되는데 한타가 모자라네요. 좀 힘들다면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겠죠.
그러면 어차피 이제 보스전 앞이니까 가서 휴식을 취한 다음에 여기에서 영상을 한번, 보스전 앞이니까 영상을 한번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로드 오브 폴른 공략 4부 영상 봐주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5부에서 뵙겠습니다. 안녕.